안녕하세요. 일레인입니다. 2024년 3월 3일 오늘 새벽이죠. 한밤중에 갑자기 새로운 스킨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스킨의 이름은 Khepera입니다. 검색을 해보니까요, 이집트의 신의 이름에서 따온 이름인 것 같은데요. 스킨의 디자인 역시 얼굴을 가리고 있는 모습이나 이집트 문양과 그 스타일이 이집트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Khepera 라인 중에서 Platinum, Pure Gold, 그리고 Radioactive 디자인은 총 250개의 극소량의 한정판 물량으로 스킨이 공개되자마자 10분 내에 모두 품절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Electrum 디자인까지 총 8개의 디자인 중에 그 절반인 4개의 스킨이 모두 완판된 상황인데요. 여러분들은 모두 구입하셨나요? 스킨이 나오자마자 품절이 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2월 25일에 공개되었던 Horror Warning 스킨 라인도 스킨 판매가 시작되고 얼마 되지 않아서 Radioactive와 Pure Gold 버전이 바로 완판이 되었었는데요. 그때는 저는 저녁을 먹고 와보니까 이미 스킨이 공개가 되고 품절까지 다 되어 있는 상황이어서 상당히 당황스러웠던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일주일에 하나 정도씩의 스킨이 계속해서 공개가 되고 있는데 나오는 스킨들의 수량이 극소량인데다가 빨리 완판이 되어버리는 분위기 때문에 gift code로 구입을 해서 미처 구입을 못한 유저들에게 100불, 200불 등의 엄청난 가격에 되파는 일도 현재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스킨에 투자하고 싶으신 유저분들은 어스2 웹사이트에 자주 접속해서 스킨 페이지를 수시로 확인해야 멋진 스킨이 나왔을 때 품절 상황에 좌절하지 않고 원하는 스킨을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 Khepera와 Horror Warning 스킨 모두 어스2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 있으니까 감상하실 수 있고요. Khepera의 스킨은 아직 앞으로 12시간 동안 남아있는 4가지 종류가 계속 판매가 될 예정이니까요. 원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구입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예쁜 여자 의상이 나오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은 이상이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